아, 제이코바, 나중에 내가 방송 녹화한 거 녹방 틀어줄 테니까 그거를 한번 봐. 네 경기의 문제점이 뭐였는지. 음, 존나 웃겼어 아주. <laughs> 개꿀잼. 쉽게 그 경기에. 자, 전장으로 가시죠. 자, 빠이엄 트라이. 자, 시청자 여러분들 방송 보시면서 추천하기 즐겨찾기 잊지 마시고요. 자, 마초방송 경기 곧 시작하겠습니다. 녹스클랜의 순서대로 하고 있습니다. 네, 순서대로 하고 있고요. 이번 시즌엔 아마 없을 거고, 초대는 받으셨, 저번 시즌 ladder map이죠? 꽤 되네요. 자, 볼까요? 지금 야, 이거 왜 초대가 안 되냐, 선수가? 님 초대 안 됨? 제접 한번 해주세요. 올인한 듯. 스투 껐다가 다시 키셈. 자, 우리 시청자분들 마초방송에서 이벤트 하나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 자, 일단 마초방송 이번 주 방송 편성표를 좀 해서 올려놨거든요. 네, 실시간으로 확인을 계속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죠? 네, 방송 편성표 올려놨고, 공지사항, 아프리카 공지 보시면, 자, 이벤트 마초방송 홍보하고 퀵뷰 받자. 네, 게임 관련 커뮤니티 사이트에 마초방송 홍보하고, 네, 그 인증사진 핸드폰으로 찍어서, 네, 제 카톡에다가, 네, 아프리카 아이디와 그 사진 찍은 거 제 카톡에다가 보내주시면 확인해서 그 보내주신 분들한테는 그 아프리카 퀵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프리카 시청자분들한테는 굉장히 괜찮은 거거든요. 그죠? 네, 많이 많이, 이 씨발 스물여덟 명 졸라 많이 신청했네. 네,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음.
자, 아, 님 오류 오류인 듯 게임 초대가 안됨. 다음에 하시죠. 자, 이 경기 지금 신청자가 몇 명인데 이걸 자꾸 지연시킬 순 없으니까 스칼라님 가겠습니다. 자, 바로 갈게요. 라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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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프로토스가 나옵니다, 여러분. 자, 개꿀잼. 자, 여러분 바로 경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초방송 스타투 그랜드 잡금속 리그 이월 이십오일이네요. 네, 사 세트 경기를 달려보도록 하죠. 세종 스테이션, 네, 사이언스 스테이션. 뭐 아무튼 네, 제논 문자조 오빠 테란과 그에 맞서는 스칼라 토스입니다. 양쪽 다 골드리거, 나도 골드, 너도 골드, 마초도 골드. 전장으로 가겠습니다. 네, 잡금속 리그. 네, 안녕하십니까, 엠씨 마초입니다. 자, 대한민국 스타크래프트 투 넘버원, 넘, 넘버원 개인 방송 진행자 엠씨 마초 아시죠, 여러분? 네, 마초 방송은 아프리카 다음 트위치에서 매일 밤 여덟 시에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결방일 때 잊지 마시고 유튜브 다시 보기 채널 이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추천하기, 즐겨, 즐, 즐겨찾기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전장으로 One, let's go.
One.
이렇게 경기가 시작을 안 하니? 시작을 안 하나요? 스코어 좀 수정하겠습니다, 여러분. 사 세트 경기에 어, 슈브랄 거 사 세트 경기에 자, 전장 세종과학기지입니다. 네, 방송 지금 잘 나오고 있죠? 네, 부드럽게 깔끔하게 깨끗하게 맑게 자신있게. 자, 다섯 시 쪽 파랑 색깔 프로토스입니다. 룰클랜의 스칼라토스고요. 골드리거. 자, 그에 맞서는 빨간색 테란입니다. 네, 제논클랜의 문자조 오빠. 선지지부터 세레머니까지. 네, 그리고 계속해서 경기마다 골드 클래스를 보여주겠노라. 호언장담하는, 네, 뭐 하지만 만년 골드. 네, 문자조 오빠 선수가 되겠고요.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마초방송 공식 스폰서입니다. 통신 삼 사 인터넷과 휴대폰 가입하고 현금 상품 빵빵하게 받아갈 수 있는 인터넷 휴대폰 개통 커뮤니티 개통계의 본좌 네이버에 개통넷 검색하시고 추천인 MC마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아래쪽에 자막으로 나가죠. 네, dogtong.net. 네, 마초방송 개통넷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네, 일단 문자조 오빠 선수 안쪽에 지금 병영, 예, 사령부 바로 옆에 붙여서 건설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랄랄라랄랄랄랄랄라. 자, 분위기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지금. 아주 좋아요, 그죠? 자, 야, 근데 내가 경기 시작하기 전에 오늘은 먹방은 안 했는데 대신에 경기 시작 전에 떡볶이를 먹었거든. 떡볶이를 먹었더니 야, 이거 왜 이렇게 졸리냐 갑자기 막. 밥 먹은 게 지금 막 올라오나? 아! 자, 잠깐 보시죠. 인공제어소 추가되고 있는 스칼라 토스고요. 자, 프로토스 분위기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네, 수정탑도 안 막히게 잘 올라갔고, 네, 투가스 먹으면서 네, 적진의 탐사정 애드온 못 붙이게, 애드온 못 붙이게 일단 네, 수정탑 네, 건설, 건설 겐세이 건설 들어가다가 취소. 네, 보급고도 갑자기 짓다가 취소. 네, 갑자기 또 네, 반응 기술실 올리다 취소하고 반응로. 자원 손해를 막 그냥 일부러 보는 것 같아요, 그죠? 자기는 골드 클래스이기 때문에 어차피 이렇게 취소를 마구마구 눌러도 네, 게임을 지진 않을 거다 이거죠. 이게 취소를 누르면 네, 원래 썼던 자원의 칠십오 퍼센트만 회수가 되거든요. 개손해인데 굳이 저거를 저렇게 네, 취소했다가 다시 올렸다가 이해할 수 없는 플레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런 선수들은 이제 따끔하게 네, 자원의 소중함을 일깨워줘야 됩니다. 아오지 탄광으로 보내서 네, 김정은한테 인계시킨 다음에 아오지 탄광으로 보내서 존나게 광석을 캐봐야, 예, 미네랄을 존나 캐봐야 아 슈바 이게 건설 로봇이 고생을 하는구나 하면서 예, 뭐 그런 이제 어? 자원을 낭비하지 아니하고 네, 이렇게 좀 안 이렇게 좀 안 안 낭비하면서 이렇게 아끼게 되는 거죠, 그죠? 자, 일단 앞마당 쪽 프로토스도 이제 멀티를 가져갈 타이밍이 왔는데 아직 가져가지 않은 모습이고요. 인구수도 양쪽 다 막힙니다. 이러다가 자, 근데 여러분들 아마 제 생각에 오늘은 부실골리그 신청하셔도 못 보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 너무나도 신청자가 많아버려서. 자, 군수공장 올라가는 문자죠 오빠. 사령부까지 완성됐고요. 해병 벙커 추가하고 있는 문자죠. 자, 일단 우리 시청자분들, 네, 방송 보시면서 추천하기 즐겨찾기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이러면서 어, 뭐 핵광추 오지는 핵광추, 광전사는 들어가자마자 주님 만나러 갔습니다. 지금 시간 왜곡 어디까지 가니? 추적자야, 추적자야, 추적자야! 모선핵아! 모선핵아! 오, 살아나갑니다. 추적자는 뒤졌지만 모선핵은 아니란다. 네, 모선핵은 살아서 본진으로. 인프로메시아. 자, 이러면서 지금 안쪽에 기술실, 네, 전투자극제, 전투자극제 업그레이드 하겠다는 거죠 지금. 네. 자, 이제 프로토스가 뭐 어떻게 할 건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우리 시청자분들 MC마초 새로운 별풍선 세레머니 하나 만들었는데 어떻게 테스트해 보실 분들 없나? 자, 다섯 시 쪽 탐사정. 자, 관문 세 개 추가됐고요. 아, 유도 안 할게. 아, 취소 취소. 아, 나중에 자연스럽게 한번 나 별풍 뜨면 그때 할게. 아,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아니야, 별풍선 쏘지마. 예. 자, 그러면서 네. 마, 근데 마초형 뭐 마스터 간다느니 어쩌느니 하면서 왜 아직도 골드임? 난 임마 이미 그랜드 골드야. 끝장났어 이미. 나는 살아 이미 올라갈 대로 올라갔어 나는. 그랜도 요시 그란도스 시즌 골드 뭐 어? 뭐 아무튼. 자, 이러면서 지금 화염차가 적절한 타이밍에 들어갔습니다. 광자가 충전 시전됐고요. 야, 입구 막아놓고 화염차 안쪽까지 전부 다 제거. 일꾼 여섯 마리면 뭐 자원적으로만 봤을 때는 화염차가 조금 손해긴 한데 그 여섯 마리의 일꾼이 캐슬 무한한 자원을 생각한다면 문자조 오빠 선수 이 잡은 여섯 마리의 일꾼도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이득, 이득 엄청난 이득은 아니더라도 평타치쯤 됩니다. 그죠? 네, 평타치쯤. 자, 그러면서 뭐 어떤 시청자분이 다음 팟에 파풍선 터졌는데 왜 세레머니 안 하냐고. 니네는 진짜 양심이 있냐 없냐 파수들아. 어? 이모티콘 요거 하나 보내놓고 이게 파풍선이라고. 씨발 도대체 어떤 새끼가 만든 거야 그거? 어?
아. 자, 마초방송은 아프리카 다음파 트위치 유스트림에서 네 군데에서 동시에 생방송이 진행되고 있고요. 네. 자, 이러면서 의료선 드랍 출발 고고싱, 아침을 앞으로. 자, 예언자도 출발 고고싱. 그런데 둘이 딱 만나는 바람에 어? 근데 테란 못 봤어. 테란 못 봤어. 테란 지금 예언자 가는 거 못 봤어요. 자, 예언자도 드랍 오는 거 못 본 거 같아. 지금 보니까 꼬라지가 딱 그래. 자, 오, 오, 근데 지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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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 어, 뭐야 이거 뭐 하는데, 뭐 하는데, 뭐 하는데, 멍 때리냐? 멍 때리냐 지금. 아, 예언자가 터무니없이 죽었고요. 아, 똑같이 대기하고 있다가 대기하고 있다가 불곰 한 마리와 료선이가 같이 저 세상을 갔다고 합니다. 네, 무리하게 의료선만 때리려고 하다가 추적자가 다 잡혔다고 합니다. 모선핵 제거됐고요. 네, 아, 스칼라 클라스 해병이 남았는데 해병이 해병이 개 많이 남았죠 지금. 자, 막기는 막는데 막아도 막은 게 아닌, 네, 이득을 본 것, 본 것 같지만 본 게 아닌 뭐 그런, 네, 무아지경 모라일체의 경지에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불사조가 생산이 되고 있는 스칼라 프로토스고요. 야, 아니 무리하게 의료선을 자꾸 잡으려 그래. 그냥 추적자로 뒤로 빠지면서 강제 점사나 하지, 그지? 약간 프로토스가 무리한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프로토스가 좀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움직임이었고, 이 새끼 놀고 있다. 이 새끼, 이 씨바 새끼 이거 농땡이. 여러분들 직장 가면은 꼭 이렇게 몰래 이렇게 농땡이 친 새끼 있어요. 요런 새끼 싹 잡아가지고 시말서 한 백 장 쓰게 만든 다음에, 예, 연봉, 예, 월급, 월급 삭감, 삭감 한 오십 퍼센트 때리고 삼 개월 동안, 네, 이게 딱 해갖고 졸라 조져놔야 돼. 이 새끼 정신 상태가 빠져가지고, 에? 빠져 이 새끼, 씨바 새끼. 자, 자, 이러면서 바로 지금 관문 네 개 추가됩니다. 안쪽에 수정탑까지. 자, 공일업에 지금 이게 지금 업그레이드가 된 게 있나? 네, 지금 황혼회가 올라가긴 했는데 뭐 추가적인 테크 트리가 안 올라가, 아니, 지금 이제 업그레이드가 돼야 되고 뭐 또 전멸이 된다든지 돌진이 된다든지 뭐 그런 게 필요한 시점이었지만, 네, 아직까지 황혼회에서는 아무것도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고 있고요. 네, 이러면서 공일업에 네, 열광선 사거리에 네, 거신의 열광선 사거리 연구까지 되고 있습니다.
자, 테란은 해병 불곰이 섞인 듯 하다가 갑자기 탱크 두 마리가 나왔어요. 프로토스, 테, 테란이 대프로토스전에서 이렇게 탱크가 자주 나오는 모습은 아닌데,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 맵이 또 탱크를 사용할 수 있을 법한 거의 유일무이한 맵 중에 하나죠. 그죠? 네, 이 알 위쪽으로 와서 여기 탱크 다시 자리 딱 잡으면 프로토스도 당장 어떻게 손 쓸 방법이 그렇게 많진 않을 겁니다. 손 쓸 수 있는 방법이. 의료선 태워서, 네, 어, 이 씨발 여기다가 여기다 내릴 거면 그냥 걸어오지. 그거를 어? 야, 기름값 아깝게 어? 그거를 의료선으로 태워가지고 와. 어? 우리나라가 뭐 석유 한 방울도 안 나는데 존나 우, 개 쉽게 그 보소 이거. 자, 의료선에 몽땅 태워서 본진 난입. 자, 료선이 소리 죽이는데 거신 잘리고요. 자, 두 번째 거신, 두 번째 거신 안 잘리고요. 자, 그렇다면 탱크가 여자리에서 이득을 좀 봐야 되는데 뒤쪽에 있는 bionic 병력들 왜 너네는 뒤에서 건물을 깨고 있니? 앞에 있는 해병 불곰은 존나게 싸우는데. 자, 의료선이 제거가 됩니다. 해병 한기와 같이 주님 곁으로 떠나가는 의료선이 누나 탱크도 바로 도망가죠. 불이 나게. 시야도 안 밝혀져 있어가지고 이 씹어먹을 여기 있던 탱크 두 기가 아무런 이득을 보지 못했어요. 여기 지금 무슨 이득을 받니? 시야가 안 밝혀져 있어서 멍 때리고 있어서 탱크가. 야, 슬픈 거 보소. 에? 자, 하지만 어떤 시청자분이 말했죠. 근데 테란은 트리플. 네, 테란은 트리플이 올라갔는데 문제는 당장의 이 프로토스의 역공. 어, 근데 또 보니까 거신이 이게 지금 하나밖에 없냐? 네, 프로토스 거신 안 뽑고 있죠 지금. 거신 추가 생산 이제 눌렀고요. 자, 추적자, 추적자 뭐하니? 야야야야, 뭐하는 거야? 아니 진짜 양쪽 다 플레이하는 게 이게 아, 답답한데? 야, 나는 야 나는 그랜드 골드니까 이런 실수를 잘 안 하잖아. 근데 여기 있는 이 지금 시청 시청자분들이자 그 골드 유저들은 많은 지금 실수를 하고 있어요. 응? 자, 추적자가 돌아갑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방송 보시면서 추천하기, 즐겨찾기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마초방송. 자, 자, 그러면서 어떤 시청자분들이 이건 마치 싸울 때 서로 가드 없이 주먹질만 하는 것 같은, 아니 여러분들 이 세상에 살면서 무슨 가드가 필요해. 앞으로 돌, 돌, 돌진할 시간도 없어요. 이 사람들이 그렇다고. 아, 자, 타운 가문 날라갑니다. 생산 라인이 파괴되고 있어요. 네, 원래 실제로 전쟁이 나면은 원래 생산 라인 공장 같은 것부터 막 존나 폭격을 해버리면 후속, 네, 오, 테란 허리 돌리기 보소. 야, 방금 테란 소수 bionic 가지고 허리 돌리는 거 봤어요? 지지 문자조 오빠 테란 가져갔습니다. 경기에 사 연승. 자, 갑자기 뭐 일꾼이 가다 일꾼이 막으러 나가서 뭐 집정관으로 변신이라도 할 거 있냐 들이대다가 졸라 뒤지기만 했고요. 자, 앞마당 탈탈탈탈 털리고 있습니다. 스칼라 프로토스 아래쪽으로 일꾼 뺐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뺐다고 해서 달라지는 게 있을지는, 네, 뺄, 인, 뺄, 예, 달라지는 게 있을지는 모르겠고요. 슬슬 지지칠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그죠? 네, 탐사정이 자 뒤쪽으로 네, 불곰 빼주면서 의료선의 회복 스킬까지의 광전사 전부 다 제거. 자, 게임 분위기 굉장히, 아, 이제 끝났네요. 아, 아쉽다. 전혀 아쉽지 않았어요. 전혀 아쉽지 않았고, 네, 문자조 오빠 선수가 처음 싸웠을 때부터 유리했던, 음, 자, 사 연승 가져가는 문자조 오빠 선수입니다. 자, 바로 다음 경기 가시죠.